그리고 여기에 뭐가 붙어? OH가 붙습니다. 지금 위에 거랑 아래 거만 봐봐. 지금 여기 잠깐만 볼래요? 요거랑 요게 지금 똑같은 거 인정하십니까? 그리고 요거 하나랑 요게 지금 다른 거 인정하지? 이제부터 뭐 할 거냐면 여기 봐봐. 여기 있는 요 수소 변화가 있디 없디? 없죠. 그러면 그대로 얘도 그대로 쓸 거야. 그대로 C 두고 이렇게 H, H, H 둘 거야. 됐습니까? 그 다음 뒤에 거 뭐 붙이면 돼? 똑같아. 단지 여기에 수소 하나만 쓸 거냐? CH3를 쓸 거냐 문제인 거야. 그럼 뭐가 돼요? 여기서도 C 이중결합에 요렇게 쓰면 되겠네요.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름을 붙여볼 거야. 여기서 어떻게? 얘는 CH3 그 다음에 CHO 이렇게 쓰면 돼요. 오케이? 그 다음에 알데하이드인데 얘는 아세트, 알데하이드라고 해주면 됩니다. 그러면 이 아이는 여전히 변하지 않고 그대로 그대로 존재해요. C가 있고 이렇게 H, A, 마음 급하다. C가 있고 이렇게 있어서 H, H, H가 있고 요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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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바뀌었듯이 똑같이 바뀌어줍니다. C가 붙고 이중결합에 O에 이렇게. 그래서 얘는 줄여서 어떻게 하냐면 아세트 CH3COOH 아세트, 얘는 산이라고 해요. 얘는 개미산이라고도 하거든. 개미의 산이라고도 하는데 지금 폼은 또 똑같아. 자, 지금 봐봐. 이 단원에서 나와 있는 게 4개야. 알코올, 알데하이드, 그 다음에 카복실산, 아세톤 중에 세 가지는 결국에는 하나의 흐름인 거야. 이 패턴만 잡아주시면 돼요. 근데 지금 한번 필기만 하고 모르겠으면 다시, 제일 좋은 건 고민하지 마. 하다가 주요 과목 공부해야 돼. 하다가 그냥 필기해 온다면 선생님 이거 다시 이거 전환하는 것 좀 알려주세요 라고 하세요. 그럼 전환하는 거 정말 한 2, 3분밖에, 1, 2분밖에 안 걸려. 이렇게 해서 띠디디디 수정해 줄 테니까 필기만 해오도록 하시고요.